LGBTQ 정체성과 사회적 인식. 우리가 아직 모르는 척하고 있는 진실. 저 사람은 좀 다르잖아. 그 말 너무 흔해져서 이제 누가 상처받는지조차 잊혀졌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하죠. 나는 편견 없어요. 하지만 솔직히 좀 불편하긴 해요. 그 불편함은 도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내 안에 원래부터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에게서 배운 걸까요? 엘지비티큐는 이슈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주장도 아닙니다. 그저 너무 오래 말하지 못했던 삶의 진실들이 조심스럽게 세상에 얼굴을 드러내려는 순간일 뿐입니다. 그 이야기를 누가 들어야 할까요? 정부? 제도? 사회? 아니요. 바로 당신입니다. 이건 단지 정보를 전달하는 콘텐츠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존재가 또 다른 사람의 시선과 만났을 때 무엇이 바뀔 수 있는지를 함께 묻고 함께 시작하는 대화입니다. 정체성은 선택이 아닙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본질을 고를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 피부색도 언어도 출신도 스스로 선택하지 못합니다. 성적 지향이나 젠더 정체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왜 굳이 그렇게 살아야 해? 조금만 덜 티내면 덜 힘들지 않을까? 하지만 그 말은 너는 내 진짜 모습을 감추고 살아야 해라는 또 다른 형태의 부정이 아닐까요? 이들은 특이한 사람이 아니라 그저 당신과 다른 진실을 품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말하기까지 수많은 밤을 자기 검열과 두려움 속에 견뎌야만 했습니다. 나는 이상한 걸까? 말하면 다 떠나버릴까? 그냥 평범한 척 살아야 할까? 그리고 마침내 겨우 꺼낸 말 하나. 저는 이렇습니다. 그 단순한 고백 하나가 누군가에겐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 되는 세상. 이게 지금 우리가 마주한 사회입니다. 그냥 조용히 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많이 듣는 말이죠. 누군가는 선의로, 누군가는 피곤해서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 말엔 이런 뜻이 숨어 있습니다. 당신이 누구든 상관없어요. 다만 그걸 드러내진 마세요. 우리 앞에선 조용히 티나지 않게 살아주세요. 그건 정말 수용일까요? 존재는 인정하지만 표현은 금지한다는 조건부 수용 아닐까요? 이미 많은 엘지비티큐들이 조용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하지 않고, 드러내지 않고, 그저 있는 듯 없는 듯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세상은 여전히 그들을 향해 말합니다. 조용히 좀 살아. 그 말의 본질은 결국 이겁니다.
당신이 누구든 괜찮지만 내가 불편해지지 않게 해주세요. 존재를 허락하되 존재감을 허락하지 않는 태도. 그건 침묵이라는 이름을 쓴 아주 은밀한 억압입니다. 나는 혐오하지 않아요. 그냥 조금 불편할 뿐이에요. 그 불편함, 정말 내 안에서 자연스럽게 나온 감정일까요? 아니면 오랫동안 티비에서, 학교에서, 사회에서 배워온 시선의 결과일까요? 엘지비티큐를 처음 만나는 건 직접적인 경험보다 미디어 속 이미지가 먼저였습니다. 과장된 캐릭터, 비극의 상징, 혹은 웃음거리, 그 왜곡된 첫인상이 우리의 뇌리에 깊이 박혀 있었습니다. 그 결과 실제 삶 속에서 엘지비티큐를 마주했을 때 우리는 당황하고 불편함을 느끼고 거리감을 둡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은 혐오라기보단 두려움과 무지에서 시작된 감각입니다. 혐오는 증오에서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해하지 못하는 불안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존재를 왜곡하거나 지우거나 침묵시키는 방식으로 우리 안에서 작동합니다. 그것이 혐오의 기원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배워진 시선이죠. 엘지비티큐는 이슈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논쟁의 대상이 아니라 누군가의 이름이고 얼굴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출근길에 커피를 들고 사랑하고 아파하고 기다리는 사람, 바로 당신의 친구일 수 있고 동료일 수 있고 형제일 수 있으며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다만 말할 수 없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많은 이들이 말하지 못한 채 조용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조용함이 무관심이 아닌 두려움 때문이라는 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실제 이야기. 어느 날 딸이 엄마에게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엄마, 나 트랜스젠더야. 말이 끝난 순간 엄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숟가락을 내려놓지도 딸의 눈을 마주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딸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함께 밥을 먹지도 않았고 명절에도 생일에도 딸은 집안에서 존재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 집엔 말이 사라졌고 사랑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침묵만이 남았습니다.
우리 땐 그런 거 없었어. 세대 간 차이는 이해의 차이만이 아닙니다. 침묵의 시간과 말해지기 시작한 시간 사이의 낯설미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존재를 말할 수 있는 언어도 공간도 없었습니다. 존재하지 않았던 게 아니라 존재를 허락받지 못한 시대였던 겁니다. 지금의 변화는 갑자기 튀어나온 게 아닙니다. 이제야 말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세대는 단절이 아닌 다름을 잇는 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이해는 안 되지만 존중은 해에서 완전히 알진 못해도 함께 알게라는 말로 조금씩 바뀌어야 합니다. 오랫동안 미디어는 엘지비티큐를 문제로 묘사해왔습니다. 이들은 코미디의 소재, 뉴스의 논란거리, 드라마의 비극이 되곤 했습니다. 그 결과 존재를 만나기 전부터 우리의 시선은 이미 왜곡된 렌즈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 렌즈를 벗겨내는 건 우리 자신이 던지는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장면은 정말 누군가의 삶을 온전히 담고 있는가? 그 질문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직장 안에서도 조용함이 요구됩니다. 회식 자리에서 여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랑 갔어요? 그 평범한 질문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존재를 감춰야 할 선택의 기로가 됩니다. 정체성을 밝힌 이후의 보이지 않는 불이익, 진급에서의 배제, 프로젝트에서의 제외, 암묵적인 고립, 서류로 남지 않기에 차별은 늘 부인됩니다. 하지만 존재하는 차별입니다. 일터는 돈을 버는 곳이 아니라 존엄을 지켜야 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그 존엄은 말하지 않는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말할 수 있는 사람에게서 시작됩니다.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니까 걱정된다는 말은 때때로 가장 깊은 상처가 됩니다. 사랑하니까 안타까워. 사랑하니까 받아들일 수 없어. 사랑이란 상대가 내 기대에 맞출 때만 가능한 감정일까요? 가족이란 세상이 등을 돌려도 등을 내어주는 존재여야 하지 않을까요? 회복은 거창한 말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완벽히 이해하진 못해도 난 네 편이야. 이 한마디면 충분할 수 있습니다. 사회는 법보다 사람의 시선에서 먼저 바뀝니다. 차별금지법도 제도도 중요하지만 가장 무거운 억압은 법전이 아닌 우리의 눈 속에 있습니다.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그저 다른 사람으로 바라보는 그 시선, 그 시선이 사회를 바꿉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크고 위대한 누군가가 아닌 오늘도 스스로에게 묻는 사람에게서 시작됩니다. 나는 정말 있는 그대로의 타인을 받아들이고 있는가? 내가 불편했던 건 정말 그 사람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내 안의 기준이 흔들렸기 때문일까요?
그 질문 하나가 혐오를 멈추는 출발점입니다. 지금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동성 커플을 위한 조례, 성중립 화장실, 선택 이름을 존중하는 제도, 직장의 포용 정책, 이 모든 건 특별한 누군가가 시작한 게 아닙니다. 그저 묻고, 배우고, 함께 걸어가겠다고 말한 시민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변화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이 이 글을 듣고 있다는 건 그 변화의 시작점에 이미 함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들입니다. 나는 엘지비티큐를 사람이 아닌 이슈로 여기진 않았는가? 나는 누군가의 존재 앞에서 불편함보다 경청을 선택했는가? 내 시선은 누군가를 지워버리진 않았는가? 그리고 오늘 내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가볍게 만들 수 있다면 나는 그 선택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존재는 자격이 아닙니다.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할 이유입니다. 이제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 존재 자체로 괜찮다고 말해주는 사회. 그건 단지 엘지비티큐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진짜 공동체의 시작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따뜻한 시선을 오래 간직해주세요.